강화대대 치고는 체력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위에 뭐임. 니들끼리 싸워. 난 이거 캐고 있을게. 나요? 오, 다행. 님들 화이팅. 아니, 갔어? <laughs> 이 닭털 날리는 거 봐. 아, 닭털 아니네. 머쓱. 아이, 왜 쫓아와요? 아이고. 닭털은 의사라고. 세상에. 나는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번에 15개월 샀다고요? 너 딴청 피는 게 좀 아픈가 보다. 안 돼! <laughs> 이번에 그 문제에 그게 나올까? 강화됐다고는 하는데 뭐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네요. 뭐 애초에 얘가 좀 약한 애니까. 좀 더 센 애들 잡아봐야 할 것 같아. 최근에요? 콘솔 게임 하느냐고 스팀 안 킨지 오래됐지. 안 나왔다. 어? 얘 나왔네. 저거 맞나? 아닐까? 아닌가 봐. 플러스 재료요? 아까 전에 그 재료 앞에 플러스 붙은 거요? 그거는 상위 재료 표시하는 거예요. 상급. 플러스 지구 상급요. 아, 싫어. 근데 친추 받으면은 또 타러 보낼 거잖아요.
에?
거짓말쟁이야. 그 속을 내가 모를 줄 알고. 카톡 보내면 3일 지나서 답장. 플치는 이상하게 잘 안 보게 되더라고. 안 나왔나 봐. 다시 잡아봐야 돼.
안 해도 되니까 받아만 두라고요? 싫어요. 암만 추라이 추라이 해도 안 먹을 거야. 에이, 퇴퇴. 아니, 풀치는 제가 이건가? 풀친 같은 경우는 제가 공지사항 같은 거 올릴 때 말고는 아예 들어가질 않으니까 발견하면 이미 일주일 지났어. 근데 그거를 이제 막 뒤늦게나마 답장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그래서 그냥 내비두고 <laughs> 있는 거지. 암만 추라이 추라이 해도 나는 먹지 않을 거야. 배탈 나니까. 요약 일십. <laughs> 아니, 방송 들어와서 얘기하면 되지. 뭐 거기다 굳이 무슨 얘기를 해요? 아, 난 이해가 안 돼. 아, 참, 나 이거 조사받으려고 그러지. 아니, 일십보다 일십이 서럽다고? 아니, 멸시가 아니고 여기 와서 얘기하면 되지. 뭐 무슨 얘기 하려고? 할 얘기 뭐 있어?
派手に行こうか。
빨간 거. 할 얘기 스팀 친추 받으라고요? 싫어, 안 받을 거야. 빨간 거 몇 개 안 떴네. 뭔진 모르겠지만 잘못했네. 거봐, 잘못했대잖아. 활이요? 활? 아, 그래, 활 구경 한번 해볼까? 안 그래도 원거리 무기 하나 만들어 놓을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플러스 친구보단 곱하기 친구. <laughs>
さて、作るか。
활은 이쁘게 생긴 거 많은 것 같더라. 이게 니오궁이고.
마이너스 대 <laughs> 마이너스면 친구가 아니라고. 마이너스 친구 다 진실의 방에 가 있다고요? 조심해. 다음은 님 차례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무기가 그 레이기아나인가요? 레이기에나. 레이기에나 무기가 전반적으로 이쁘게 생겼어. 색감도 좋고. 아직 차례가 안 됐냐고요? 아니지. 방이 안 빈 거야. 거기 아직 들어있거든. 그 사람 끝나면 다음 차례는 님일 수도 있어요. 이건 무기가 뭐지? 용속. 바라자크. 앞 사람이 부럽다고. 이건 디아브로스고. <gasps> 활 크기 봐. 강격병 되는 거요? 아, 그래. 안 그래도 강격병 안 쓰는 무기가 있대요. 이거 봐봐. 얘도 강격병 안 쓰잖아요. 강격병을 안 쓰면은 딜로스가 많을 텐데 도대체 왜 이런 무기가 있을까? 대신에 상태 이상 거는 그런 보조용인가? 이것도 이쁘다. 이거는 최종 보스로 만드는 것 같은데? 제노지바 활. 이거 이쁘다. 제노지바도 좀 하늘하늘하게 생겨서 괜찮은 것 같아. 반짝이기까지 하네. 근데 조금 흐물흐물거려서 좀 뭐랄까 좀 그렇네? 강격병. 강격. 강격. 폭파 페널티 아니에요. 상대방한테 폭파 데미지를 준다는 얘기예요. 헉, 이것도 멋있게 생겼다. 이거 쿠샬. 크샬. 근데 예전에는 쿠샬 아니었나? 쿠샬? 근데 이번에는 크샬이라고 해놨더라고. <gasps> 사이즈 미쳤다. 미쳤어. 근데 이거 멋있다. 간격병. <laughs> 이거 멋있다, 이거. 일본어가 <laughs> 쿠가 없어서 그렇게 한 거예요?
토비카 같이. 맞아, 얘네 것도 이뻐. 그거 없어도 살 수 있다고. 와, 아무 말 대잔치야. 푸케푸케. 디아블로스. 활은 괜찮은 거 좀 있어. 해보 한번 볼까? 헉, 그러네. 벌써 1시네. 몬헌만 하면 시간이 너무 잘 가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등짝에서 메고 있는 건 다 반을 접어놔서 전체적인 룩을 보기가 힘들다. 이것도 좀 그래. 생산할 수 없다고라고 표시만 되면은, 재료가 뭔진 보여줘도 되잖아요. 이미 다 노출된 거잖아. 재료를 안 보여줘. 최종 재료까지 확인해갖고 만약에 만들 수 있으면 그냥 따다다다다닥 해갖고 최종까지 딱 만들고서 손에 들면 좋은데. 그걸 안 알려줘. 그게 뭐라고. 라이트 보호건은 접질 않으니까 그대로 표시해주네. 보호건은 그렇게 이쁘지는 않죠. 오늘 또 출근하냐고요? <laughs> 그럼요. 회사 다니는 거는 어쩔 수... 지난주 금요일날에는 하루 휴가 냈는데 더 이상 낼 순 없지. 연달아서 계속 내면은 왜 그러냐고 물어볼 거 아니야. 그럼 물어보는데, 저기, 몬헌 하려고요. 몬헌이 뭔데? 그럼, 아니, 저기, 그게 막. <laughs> 뭐죠, 이거는 반짝이는 게 좀 저세상 무기 같은데?
젤다 하겠다고 2주 휴가 냈다고요? 세상에. 님 짱 먹으셈. 이거 키링 같은, 아닌가? 아, 오도가론. 시체용이 생각보다 무기가 괜찮은 게 많네. 장비도 그렇고. 복학하겠다고 2달 휴가. <laughs> 뭐야 그게! <laughs> 확실히 최종 보스 무기가 다 하나같이 이뻐. 뭔가 색깔도 독특하고. 차지엑스는 이쁜 거 없더라. 수렵피리가 예전에 독특한 거 좀 많았었는데. 뭐긴 뭐야, 방학이지. <laughs> 자랑하는 거임. 그때를 즐겨놔라. 채. 어디 한번 나중에 댕겨봐라, 이제. 놀고 싶을 때 못 논다고. 이건 조금 징그러운데. 벌레 같아. 지금은 논다고요? <laughs> 지금은 놀아도, 어? 나중에는 할 거 아니야. 대검이 이번에 전반적으로 밋밋해. 별로 안 이뻐. 태도도 마찬가지야. 레오스 대검 어딨지? <laughs> 스플래시 데미지.
제노사이퍼. 태도는 크기만 크지 이쁜 게 없어. 타겟팅은 저뿐이라고요? 흥. 어디 언제까지 그러나 보자. 스플래시 당했다고. 거봐. 그러니까 함부로 공격하지 마요. 어? 공격이 사방팔방으로 튄다고. 부럽다고요? 아이 뭐 그 정도까지는. 이거 <laughs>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카드 캡터 아니 카드 캡처인가요? 카드 캡처 체리가 끼고 다니는 그 지팡이 아니야? 이거 갖다 카드 찍으면은 그거 봉인되잖아. <laughs> 그러네. 이거로 맞으면 봉인 될만하네. <laughs> 무게로 봉인. 해머는 이쁜 거 많다. 되게 독특한 게 많아요. 이거는 야 이거는 대검 아니야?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와, 다른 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이거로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로 맞으면 100% 죽어. 네, 들어가세요.
다 죽는다고요? 아니, 그래도 저거는 살아있을 확률이 없어. 레이기에나 무기가 이뻐. 야, 이건 뭐야? 키린? 키린 맞네. 건랜스는 가끔 보이는데 랜스 쓰는 사람들은 잘 안 보이더라. 슬러시 X는 뭐 딱히 이쁜 건 없었던 것 같은데. 하트 모임. <laughs> 슬러시 X. 아이고. 근데 키링이 상위에도 나오나요? 하위에서만 본 것 같은데. 확실히 막보가 반짝반짝해서 그런가 다 무기가 독특해.
회심률 있고 648에 흰색 예리도. 그런 거 보면 얘가 깡댐이 진짜 압도적이다. 얘도 뭐 건방 느낌이라 그렇게 이쁜 무기는 없는 것 같아. 어서 오세요. 이런 거 좀 특이하지. 이렇게 하니까 꼭 그거 같다. 구미호 꼬리. 몬헌하다가 일시정지요? 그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플스 대기 모드로 하면 일시정지 된대요. 저도 PS 버튼 누르는 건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갔다 오니까 시간이 흘러있더라고. 대기 모드로 들어가면 된대요. 저 맨랭이냐고요? 나 쪼랭이야. 29. 지금 여기서 또 막혀있어요. 이거 보스 잡으면은 임무 하나 주거든. 얘네들 진짜 더러운 애들이에요. 봐봐. 봐봐, 지금 바젤기우스 두 마리를 잡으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전에 저 역전해갖고 보여드린 거 있었잖아요. 얘네들 두 마리 지금 강화돼 있는 애들이거든. 이걸 잡으래. 아니, 개똥 같은 애들이야. 일단 요거 한번 하자. 네, 저거 해야지 해방돼요. 아, 잠깐만. 요거 잠깐 해제하고. 왔다. 수인족 왔다. 요거 하자. 요거까지 하면 테토르 부족 찾는 건 끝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껄룩이 강화는 다 끝났어.
네, 좀 치사하더라고요. 좀 PS로 하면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했다가 들어가면 시간은 시간대로 다 흘러있고 또 온라인 된 것도 오프라인으로 바뀌더라고. 지금까지 한 말 중에 제일 과격하다고. 자, 고대숲은 14번 지역을 가면 된대요. 여기 일단 얘랑 얘기를 한번 하고. 개똥이면 감사하다고요? 에이, 개똥. 개똥 받아라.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laughs> 하트 쓰지 말라고. 뭐 부럽잖아, 야. 미쳤나봐. <laughs> 어? 발자국에서 이런 것도 나오네? 의기양양 모임. 아, 변태야, 변태.